모다모다 샴푸는 과연 오징어게임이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중년티비의 행복언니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하이 행하! 혹시 지금 저와 함께 행복한 중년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오징어게임 모두 보셨나요? 재밌게 보았는데요. 이 영화에서 여섯 개의 단계의 게임을 거치게 되죠. 이 과정을 보면서 모다모다 샴푸를 경험하는 단계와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야기를 해볼게요. 영화에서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였습니다. 여기에서 반 이상이 탈락하고 마는데요. 모다모다 샴푸의 첫 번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샴푸를 손에 넣어라입니다. 즉 처음에는 구입하기가 힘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려고 했던 사람들조차 반 이상은 좌절하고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첫 번째 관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였는데요. 여기에서도 상당수가 좌절하고 탈락하게 됩니다. 모다모다 샴푸에서의 두 번째 게임은 가격이 비교적 고가이다라는 점입니다. 손에 넣기도 어려웠지만 막상 손에 넣을 수 있어서 계산을 하려고 보면 보통의 일반 샴푸보다는 상당히 고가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에 삼만 사천 원이면 일반 샴푸 하나 가격의 여섯 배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염색이라고 하는 부분이 생존에 관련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수한 성능이 보장된다고 하면 고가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선택해서 사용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에 쥘 기회가 있었지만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이 단계에서도 상당수는 탈락하고 다음 기회로 미룰 수밖에 없었겠죠. 오징어게임 영화에서 세 번째 게임은 줄다리기였습니다. 상당히 아슬아슬하고 공포스러운 순간이었는데요. 우리 주인공 팀의 지략으로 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모다모다 게임에서의 세 번째는 샴푸 후 뻣뻣하다라는 점입니다. 영화에서 세 번째 줄다리기 게임은 팀별 게임이었는데요. 모다모다 게임에서 세 번째 뻣뻣하다라는 점에 있어서도 사용자 모두의 팀워크를 발휘해서 개선사항을 추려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요, 사용자 후기들을 통해서 수분 미스트를 사용하면 부드러움을 얻을 수 있다라든가 유분막을 형성하지 않는 수분성 히알루론산 스킨을 사용하면 뻣뻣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의견 등을 취합해서 우리가 활용해 볼 수 있던 단계가 되었습니다. 턱없이 질 것만 같았던 줄다리기 게임에서 팀워크의 지략으로 승리를 거둔 것처럼 모다모다 사용자의 여러 의견들을 통해서 뻣뻣하다라고 하는 좌절에서 극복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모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뻣뻣함을 참을 수 없는 탈락자들은 수없이 많이 생겨났겠죠.
오징어 게임 영화에서 네 번째 게임은 구슬 따먹기였습니다. 영화에서 네 번째 게임은 믿었던 사람, 가까운 사람, 혹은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상대를 잃게 하는 그런 잔인한 게임이었는데요. 모다모다 게임 네 번째에서도 우리들의 소중한 것을 잃게 하는 도전이 다가오는 단계입니다. 지금 샴푸에는 우리들의 소중한 모발이 다량으로 탈락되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큰 위기 단계입니다. 지금 머리를 감고 나면 많은 머리카락이 수북하게 숨풍숨풍 빠진다라고 하는 이런 현상과 후기 불만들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위기가 찾아와서 탈락하고 중도 포기해야 되는 이런 모다모다 샴푸 체험자들이 늘어날 수 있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영화에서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복불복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모다모다 게임 다섯 번째에서는 귀엣머리나 뿌리 모발에 갈변이 잘 안된다는 위기가 봉착하는 단계입니다. 쭉 잘 참고 견뎌오고 계속해서 사 주간의 팔 주간의 게임에 임하려고 하다가도 뿌리 염색이 궁극에는 안 된다더라 하는 후기들을 보노라면 과연 이것을 과연 해야 될까 말까, 다시 염색을 해버릴까 하는 위기에 봉착하게 되고 탈락자들이 다시 나오게 되는 아쉬운 순간입니다. 저 역시도 이 단계가 극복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탈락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영화에서 다섯 번째 징검다리 게임은 어떤 유리가 강화 유리이고 어떤 것이 일반 유리인지 복불복이 돼버리는 상황이었는데요. 모다모다 게임 다섯 번째에서도요, 복불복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어떤 분들은 같은 샴푸를 쓰고도 뿌리 모발이나 귀엣머리까지 갈변이 잘 된다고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분들 경우에는 젖은 모발에 샴푸를 하지 않고요, 마른 모발의 뿌리까지 깊숙이 문지른 다음에 물로 샴푸하는 것을 권하기도 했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여섯 번째 게임은 마지막 결승전에 올라가기 위한 두 사람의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살아남은 한 명인 사백오십육억 원을 가져가는 마지막 게임이 진행됩니다. 오징어 게임의 승리자는 사백오십육억을 획득하는 것일까요? 사람이기를 확인하는 이정재의 본 모습일까요? 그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모다모다 게임에서의 최종 승리자를 위한 게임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도 더 가성비 좋고 효과 좋은 갈변 샴푸 모다모다 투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들이 많은 후기를 공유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뻣뻣함도 극복할 수 있는 부드러운 모다모다 샴푸, 그리고 귀엣머리나 뿌리머리까지 다 갈변될 수 있는 모다모다 샴푸 투, 또 탈락되는 머리카락 한 올 없이 더 튼튼하게 모발 관리를 할 수 있는 중년의 건강, 중년의 행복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좋은 모다모다 샴푸 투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런 마음을 모아서 여러분들과 후기를 열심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Shine a light I can see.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